여기가 우즈베키스탄에 있는 고급 고려인 식당이라고 합니다. keytown? 쪽팔. 맞아요? <laughs> 쪽팔? 쪽팔리다 할 때 쪽팔. <laughs> 오, 여긴 족발을 쪽팔이라 그래요.
쪽팔이에요?
네, 쪽팔, 쪽팔리다 할 때.
아, 쪽파.
어. 네, 저 국시 먹겠습니다. 국시 먹어보고 싶어서 국시 먹겠습니다. 소불고기,
그다음에 맥주.
소불고기.
안 매워, 안 매워.
소불고기 안 매워요.
아, 달아요. 아, 약간 달아.
못 됐대요.
못 됐다고요? 못 됐어요?
뭐 드시겠어요? 못 됐어.
네, 뭐 시켰지? 아, 비빔밥. 어, 믹스. 아, 맞아.
귀엽죠?
네. 한국엔 없는데. 있나?
있을걸요?
한국에 저런 거 없어요.
네, 없죠. 이간지. 네, 너무, 너무 작아서 못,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살면서. 오. 어허. 어, 맛있겠다. 근데 밥은
소불고기에 밥을 따로 시켜요.
밥 따로 시켜야 될걸요?
비빔밥이 있는데 안 해?
아, 비빔밥이 여긴 돌솥으로 나오는구나.
근데 너무 많아.
어떤 게요?
양이 너무 많아.
아, 양이요? 아, 그건
자, 이제 먹자. 너는 뭘 시켰냐? 이게 뭐야? 스프라이트?
어.
국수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네, 모히또가 제일 맛있어요.
네. 아,
에이드, 모히또.
된장
콜라 먹어야 되겠다. 콜라가 필요해. 저기요. 아, 콜라, 콜라. 아. 김치볶음밥. 아니, 아니요. 잘해요. 만들어요. 요리 잘해요. 요리. 김치볶음밥. 라면, 김치볶음밥, 미역국
네. 쉬워요.
할 줄 알아요. 서로 말이 통하면 좀 말을 많이 할 건데 답답하네.
음, 좀 맛있는데요?
저는 괜찮은데요.
신랑님들 오시면 여기 한 번 정도 와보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 치킨이 우리 한국에서 먹는 딱 그 치킨 맛은 아니네요. 아,
하나만 먹어봐야죠.
오묘할 겁니다.
오묘한 맛에 먹는 거죠.
오묘해.
Mayli, kelin. Yaxshi yetib oling.
다음에 결혼식 날 뵙겠다고 얘기해. 결혼식 날 뵙겠다고.
비행기 저녁
몇 시 비행기냐고요? 10시. 울 거냐고 물어봐 주세요. 울 거냐고. 제가 한국 가면 울 거 같냐고.
물 거냐고 물어보래요.
아,
온대요.
진짜?
안약 챙겨 온대요, 네.
<laughs> 근데 어머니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보다 주는 것도 많다.
예. 어,
아, 장모가 돈만 잘 쓰는 건 엄청 많아요.
음,
어, 세팅은 이렇게. 참, 아이, 아이, 어, 오이, 어, 저, 오, 설렁탕. 오, 장조림. 쪽발? 족발인데 쪽발이라 그래요? 이 금액이 맞나? 내가 보고 있는 게? 여기 있어요. 큰 거.
아니, 전부 차네.
아, 김밥도 있네요. 김밥도 있어요. 뒤쪽에.
고려인들이 먹는 콩풀이라는 게 있어요.
콘풀이요?
우리나라 분들은 콩나물, 쇠고기하고 콩나물하고
아, 잡채. 근데 내가 아는 그 가격이랑 그렇게 그거 안 하는데? 저는 국시가 목표였었어서 국시. 아, 여기는 반찬 추가하면 돈 들어가네요.
아, 그래요.
예.
저는 비빔밥 물랍니다.
아, 비빔밥. 좋죠. 저는 국시 먹어보고 싶었어요. 어, 소고기 들어간.
김치볶음밥. 소불고기 파우 이거 맛있어.
저는